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오늘은 오랜만에 작은 이모와 사촌형을 만나기로 했다. 원래 작은 이모와 사촌형은 서울 인근에서 거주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집을 청산하고 최근에 오산 쪽으로 이사를 왔다. 거리상 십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 집들이 겸 다같이 식사를 하기로 한 것이다. 어머니는 사전에 집들이 선물로 소정의 봉투를 하셨는데 나는 아직 마땅한 직업이 없다 보니 일단 과일이라도 사갈 겸 귤을 선택했다. 그렇게 어머니와 함께 오산시의 어딘가에 도착을 했다. 우리 집에서 작은 이모네까지의 거리가 교통은 좋다 보니 대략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다. 다만 동네에 주차장이 많이 없어서 빼곡하게 주차해야 되는 단점이 있었다. 그거 말고는 동네가 조용하고 주변에 편의시설도 다양하게 있다 보니 이모와 사촌형 둘이서 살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조건이었다. 오랜만에 작은 이모를 만나 뵙다 보니 정말 반가워하셨다. 사실 작은 이모는 내가 사촌형과 비슷한 나이 또래다 보니 사촌형의 말상대가 되어주길 원하셨다. 뭐 우리 둘의 관계가 나쁜 건 아닌데 사촌형이 이 년 전 마지막으로 직장을 그만두고 현재까지 취업을 못하다 보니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 사촌형은 그 스트레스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져 방에서만 은둔형 생활을 하게 되었고 과거에는 칠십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유지했다면 현재는 구십오 킬로그램이 넘는 몸무게가 되었다. 옛날에는 활동적이고 열정적이었던 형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으니 나는 안타까울 뿐이었다. 그렇게 작은 이모와 사촌형이 준비를 하고 식사를 하러 밖으로 나갔다. 정말 신기한 게 아무래도 나에게 갈비 귀신이 붙은 듯 싶었다. 작은 이모께서 삼겹살을 먹자고 하셨는데 집 주변에 명륜진사 갈비가 생겼다며 갑작스럽게 행선지를 변경하셨다. 오늘까지 돼지갈비만 세 번째 먹는 날이다. 네 명이서 앉으려고 했으나 명륜진사갈비 오산점에는 사람들이 많아 둘씩 나눠 따로 앉기로 했다. 그렇게 나와 사촌형은 갈비를 열심히 굽고 먹기도 했다. 원래 배만 채우려고 했으나 오랜만에 만난 터라 간단하게 한잔하면서 얘기를 하기로 했다. 동생이 먼저 형에게 요즘 잘 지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다. 근황을 시작으로 학창시절 얘기, 이성관계 얘기, 돈 얘기 등 다양한 얘기를 했는데 서로가 상황이 상황인 만큼 취업 얘기를 많이 했다. 부끄럽지만 사촌형과 나는 서로가 사회초년생이 되기 전 약속을 한 것이 있었다. 약속이라 함은 과거에 서로 포부가 강하다 보니 나이를 떠나서 둘 중 한 명이 성공하면 나머지 한 명을 이끌어 주기로 한 것이다. 식사를 하면서 과거가 생각나 얘기를 했는데 서로 동시에 헛웃음을 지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사람은 멀리서 찾기보다는 과거의 우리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잠시 동안 하기도 했다. 다양한 얘기를 나누며 웃기도 하고 진지하게 토론도 하며 시간을 보내던 도중 어느 순간 정적이 흘렀다. 물론 굳이 서로 얘기를 안 하더라도 눈동자만 봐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렇게 우리들은 아무 말 없이 고기와 술만 먹은 뒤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랜만에 만났는데 식사만 하고 집에서 쉬기에는 아쉬워서 같이 게임을 하기로 했다. 원래 평소 집에서는 개인 컴퓨터 사양이 안 좋아 게임을 안 하고 가끔 핸드폰으로 바둑이나 오목을 두곤 하는데 오랜만에 사촌형과 함께 음주 게임을 하니 재밌었다. 과거에는 게임을 할 때 승패에 집착했다면 이제는 서로가 게임에서 지더라도 플레이했다는 자체에 재미를 느끼는 나이가 되었다. 그렇게 PC방에서 약 두 시간 정도 게임을 했는데 갑작스럽게 현기증이 났다. 어릴 때는 PC방에서 열 시간 이상을 해도 멀쩡했는데 이제는 게임을 오래 하면 속이 울렁거리고 높아진 그래픽에 현기증이 나기도 했다. 그렇게 우리들은 휴식을 취할 겸 작은 이모네 집으로 복귀를 했다. 사촌형의 방에 들어가 서로 유튜브를 보면서 담소를 나누었다. 사촌형이 좋아하는 유튜버 찌양씨도 보고 유에프씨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찬성 씨의 경기도 보고 세계 헤비급 챔피언의 경기도 봤다. 유튜브를 보며 정신없이 얘기하다 보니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이 되었다. 서로가 오랜만에 만나 즐겁게 얘기하다 보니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아무래도 어머니도 휴식을 취하셔야 되고 나도 내일 아르바이트 면접이 잡혀 있다 보니 오늘은 이만 헤어지기로 했다. 그렇게 열 시가 넘어서야 출발을 했다. 내가 술을 먹어서 어머니가 운전을 하셨는데 주행 도중 보조석에 앉아 밖을 바라보니 다양한 잡생각들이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냥 단순하게 개인적으로 느끼는 잡생각이다. 십일월이 끝나는 시점에서 사촌형이나 나나 서로가 안정적인 직장에 취업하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다. 십일월의 마지막 일기장 끝이다.